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산 다 망했다고 뭐 언론도 나오고 곡소리 하시는 분들도 많죠. 근데 뭐 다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. 이 부평구 갈산동에 있는 유원 테크노밸리인데요. 여기는 지산 쪽 공장, 사무실 이런 곳은 임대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사무실 부분만 조금 남아 있다고 하는데, 제가 뭐 이 지산 물건을 보러 온 건 아니고 이 지산 일 층에 있는 상가 물건이 경매로 나왔습니다. 한 소유자가 두 구좌를 갖고 계신데 두 구좌 다 경매 진행 중이더라고요. 아는 지인분이 부탁해서 그중 한 구좌 그 물건을 보려고 합니다. 지산이 이게 문제예요. 지산 일 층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주말 장사라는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비싼 임대료를 내고 주말에 대목을 봐야 되는데 이분들한테는 주말 자체가 없어지니까 좀 지나고 나면 이렇게 버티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. 근데 본 물건은 한 번도 임대되지 않은 물건이고, 그러니 뭐 소유자는 더 죽을 맛이죠. 처음에 비싼 임대료 고집하다가 점점 점점 이제 자포자기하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 물건은 크게 문제가 없어요. 모두 다 소멸되고 임차인은 당연히 없는 물건이고, 그냥 이런 것도 있다. 이 정도까지 저감됐다. 한번 참고하시라고 겸사겸사 지인 부탁도 있고 해서 한번 다녀왔습니다. 저 앞쪽으로 멀리 보이는 저 건물이 유원 테크노밸리입니다. 건물 잘 지었어요. 엄청 크기도 크고 괜찮습니다. 근데 문제는 여기에요. 이 주차장에 들어오시면은 오른편 쪽으로 문들이 보이죠. 저 문들 앞에, 그러니까 저게 공장, 공장 상가인데 저 앞에 저런 식으로 지정 주차를 해놔 버리니까 주차 공간이 <laughs> 이 큰 건물에서 주차 공간이 턱없이 부족합니다. 아유, 뺑뺑이를 몇 번 돌아야 되는지 몰라요. 저 오늘은 십 층까지 기어 올라갔다 왔습니다. 이 십 층이 끝인데 주차장 십 층까지 올라갔다가 겨우겨우 십 층에 대고 그리고 물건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네, 물건지 앞으로 왔고요. 그리고 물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 상가가 전면이 좁고 후면으로 길게 빠진 구조입니다. 그래서 흔히들 상가 할 때 딱히 좋은 상가라고 하지 않죠, 이런 부분은. 근데 냉난방기도 상가 내에 두 개가 기본적으로 설치가 돼 있고 아직 한 번도 임대가 된 적이 없는 물건입니다. 뭐 전용 면적은 십삼 점 칠, 열네 평이 조금 안 되고요.
이런 상가를 보실 때 여러분 감정가가 뭐 육억 이천이었다, 뭐 분양가가 뭐 팔억이었다 이런 거 신경 쓰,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수익형 부동산이에요. 이 수익형 부동산의 매매가는 이 수익형 부동산의 수익률이 얼마가 나오냐로 정해지는 겁니다. 여기 지금 임대료 시세가 지금 떨어질 대로 떨어져서 음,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. 이 정도 상가. 그럼 보증금 이천 정도 받는다고 치고 빠르게 임대하려고 월 팔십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수익률 육 퍼센트 정도가 나오려면 최저 입찰가가 일억 오천이 조금 안 되고 여러분들이 입찰 들어가서 나중에 재매도를 시도하려고 해도 그럼 딱히 메리트 없습니다. 지금 상권이 뭐 불같이 일어나서 뭐 살아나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한동안은 요 상태로 계속 갈 건데 그렇게 무리해서 입찰하는 거를 권해드리지 않고요. 이거 직접 뭐 자영업 하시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정도 가격으로 받아야겠죠. 괜히 또 뭐 더 받으면은 차라리 임대업도 하는 게 낫지 뭐 이런 생각도 들기 마련이니까, 내가 이거 받아서 장사를 해서 그 자영업이 잘 된다는 보장도 없고, 여하튼 그렇습니다. 상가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았는데 참 이거 경기가 정말 어렵네요. 이거 자영업자, 자영업자 다 죽게 생겼어요. 이러다가 무슨 특단의 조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볼 거 없죠. 상가니까. 그냥 이게 직사각형으로 삐죽하니 생겼습니다. 그냥 한번 고려해 보시라고, 아니, 뭐 고려도 아니고 그냥 한번 구경하시라고 찍어봤습니다. 너무 오래 찍고 있네요. 그냥 보셔요. 별거 없으니까. 상가 외부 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. 제가 이전에 왔을 때보다는 좀 입점이 되기도 하고 또 폐업을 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. 이 상가가 위치한 정문 쪽이 남향인데 이 남향 앞쪽으로 개천이 흐르고 저 아파트하고 거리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아파트 쪽으로 노출이 그렇게 되지는 않는데 저 아파트 주민들도 여기 유원테크노밸리 있는 거 다 아니까 뭐 잘하는 상가 들어오면 좀 활성화되지 않겠습니까? 상가는 야심차게 만들었어요. 지산도 규모도 상당하고 일 층에 스타벅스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영화관 롯데시네마도 입점해 있습니다.
이게 경기의 문제죠. 뭐 이 정도 상주하고 있는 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 층 상가가 이렇게 비고 경매가 진행이 되고 초기 임대료가 너무 비싸기도 했고 분양가 자체도 너무 비쌌죠. 그러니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상황이 이렇게 된 거. 아, 저 물건 말고도 여기 경매로 나온 물건이 여러 건이 있습니다. 아까 문 열어준 분이고요. 뭐 열쇠공 아니고 이쪽에서 부동산 하고 계신 분입니다. 우리의 눈은 소중하니까 얼굴은 가리는 걸로 할게요. 이 지산 쪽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부탁드립니다.